보다 볶으면서 그냥 얘가 맛이 스며들도록, 스며들다. 어, 양파는 스며들도록 해. 파스타에 잘 스며들도록. 토마토가 이게 약간 타원형이어가지고 동그라미가 아니어가지고 삼 등분으로 해야겠어요. 오, 얘는 너무 길어. 사 등분 해야겠네. 그 다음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마늘. 파스타엔 마늘이 안 들어가면 약간 찐빵에 뭔가 앙꼬가 없는 찐빵을 먹는 것 같은 느낌? 새우 껍질 다 까놨어요. 여기 등에 지저분한 것도 다 빼놨고. 아, 그런데 마지막에 이 지금 가지가 어마어마한 가지가 있는데 이 가지를 꼭 넣고 싶은데 가지를 어떻게 썰기를 해야 되나? 일단 추천! 어떤 썰기를 해볼까요?
깍둑 썰기.
뚝 썰기 해볼까요? 깍둑 썰기로. 오케이. 두 조각만 넣어볼까? 응.
이게 껍질이 한국 가지하고 좀 다르게 껍질이 약간 이렇게 껍질까지 먹어주는 게 너무 좋은데 껍질이 좀 단단해요. 그래서 파스타를 먹을 때 이 껍, 가지의 식감이, 껍질의 식감이 아주 좀 기분을 음, 약간 좀 나쁘게 할 것 같으니까 껍질을 다 제거해줄게요.
썰기. 자, 오늘 파스타는 지금 이 제품으로 이 제품으로 이제 그림에 나온 파스타 아주 너무 먹음직스러운데 이 정도면 이 인분이 되겠다. 응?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야, 니는 항상 그렇지. 그런데 엄마는 정확하지. 항상.
야, 난 많이 먹어, 엄마.
<laughs> 맨날 그런 말 해.
아, 내가 진짜 많이 먹는다니까. 지금 배고프대.
이 정도 양 어때? 맞지?
일 인분이지.
아니야. 이따 보자. 이제 거의 다 삶아진 것 같아요. 팔 분을 삶았거든요. 달군 팬에 일단 식용유 한 스푼을 붓고요. 왜냐면 올리브유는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탈 우려가 있어서. 양파가 들어가고 양파가 들어가고요. 마지막에 토마토를 좋아하니까 우리는 올리브유 레시피. 들이 어느 정도 익을 때쯤 됐으면 이 새우를 넣을게요. 오케이. 아이고, 맛있겠다. 소금, 후추 다 좋아하고. 파스타를 넣어볼게요. 한 스푼 더 넣자. 올리브유 두 스푼 추가. 만들어 놓은 바질 꿀 한 조각 먹어보자.
완성!
있잖아, 이제 맛을 보세요.
네.
맛있는지. 근데 봐봐, 양, 양이 어때? 양이 지금 너도 충분? 엄마도 충분? 지금 이게 안 보이잖아. 지금 카메라에 한번 보여줘 보고 싶은데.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남았어요.
<laughs> 나온다, 나온다.
이렇게나 많이. 와우. 제 엄마 양이 정확해 안 정확해?
정확해.
어, 너 말 듣고 엄마가 더 넣었으면 진짜 완전 많이 남았다. <laughs> 이거 이따가 오빠 오면 먹으라고 해. <laughs> 좋아?
오, 향 겁나 좋아.
이게 바질이 들어가서 바질 페스토로, 페스토로 넣으면 엄마는 향이 너무 진하니까, 그리고 색감을 좀 많이 볼 수가 없고, 그래서 엄마는 이렇게 다져가지고 넣는 것이 좋아.
음.
약간 파슬리처럼.
음. 너무 맛있다.
맛있고?
음.
음, 면도 잘 삶아졌네.
음.
쫀득하니. 음, 새우가 먹고 싶었어. 어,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갑자기 목 넘김이, 목 넘김 하는 순간 그냥 와, 빠르게 빨리 한 입 더 먹고 싶어진다.
먹어. 음.
가지는 어떤 맛일까? 음, 가지 맛있어.
그래?
음,
음.
음, 부드럽고 맛있어. 껍, 껍질을 제거하기를 잘했다.
음. 이렇게.
맛있네.
음. 음, 빵이랑 먹으니까 맛있다.
음, 음, 올리브유를 더 많이 넣었으면 그냥 빵에 찍어 먹으면 맛있었을 텐데 올리브유가 조금 부족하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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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뭐.
듬뿍 넣어버릴 걸 그냥.
<laughs> 야, 진짜 많이 들어간다.
응. 응, 마무리. 아니 그냥 가면 어떡해. 인사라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응, 끝 하던지 해야지. 자, 이제 식사를 즐기기 위해서 영상을 꺼주세요.
네.
<laughs> 오늘 영상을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맛있는 파스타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